최근 에브리타임과 서담을 뜨겁게 달궜던 인문대학 재심의장 98만 원 횡령 사건. 이 사건에 대한 오해와 진실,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3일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에서 반모 씨의 인문대학 재정심의위원장 해임안이 가결됐습니다. 인문대학 재정심의위원장을 맡고 있던 반모 씨가 해임된 주요 사유는 업무 태만 때문이었는데요. 재정심의위원장 해임 발의 요구에 안에서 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구안에선 재정관리에 있어 거짓된 내용 전달이란 문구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이에 이 부분이 98만 원 횡령 사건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지 재정심의위원회 의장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에 재심의 의장은 연관이 없다. 반모 씨가 해임된 이유는 단과대학 연석회의의 재정 관련 일을 수행하지 않아서이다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재심의장 해임안 발제를 최초로 생각할 당시엔 98만 원 사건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렇다면 학우들이 알고 있는 98만 원 횡령 사건의 배경은 무엇일까요? 이 98만 원은 인문대학 학생회비가 아닌 인문대학 매섹션의 섹션비였습니다. 반모 씨는 인문대학 재심의장과 매섹션의 부비대위원장을 겸임하고 있었는데요. 98만 원 횡령 의혹은 반모 씨가 부비대위장으로서 MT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반모 씨는 MT의 효율적인 준비를 위해 98만 원을 김모 씨 명의의 계좌로 이동시켰는데요. 그러나 이는 반모 씨가 섹션 운영위원회의 동의 없이 내린 독단적인 결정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섹션 운영위원회가 98만 원을 MT비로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린 뒤에도 돈을 바로 섹션 계좌로 돌려놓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반모 씨가 휴대폰 분실로 연락이 두절되자 횡령 의혹은 더욱 불거졌습니다.
부비대의장과 연락이 끊어진 시점은 8월 11일이었고요. 개강이 다가오니까 2학기 사업을 같이 논의를 해야 되는데 이제 논의에 어려움이 생기자 큰 문제라는 사실을 인식을 하고 의장 및 인문대 섹션 장분들과 이 사실에 대해서 논의를 했고, 그래서 저희가 현재 이 상황을 학교에 알리고 경찰에 신고도 고려 중이다. 반드시 답변해달라라는 식으로 통보 문자를 보냈고 9월 4일까지 연락이 되지 않으면 이후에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매 섹션 내 섹션비 98만 원 횡령 문제는 섹션장으로서 9월 4일 새벽에 중재심의 위원장님께 연락을 받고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연락을 시도한 끝에 9월 5일 새벽에 연락이 처음 닿게 되었고요. 이제 9월 5일 10시경에 단원이 임시회의를 열어서 해명 및 질의응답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5일 0시 새벽, 매섹션 비대위장은 반모 씨에게 이 모든 일을 사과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5일 밤 이 사안을 두고 단운위 임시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에서 반모 씨는 이체한 명의의 김모 씨가 자신의 외숙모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12일까지 98만 원을 섹션 계좌로 돌려놓고 이체 내역을 증명할 수 있는 통장 사본을 빠른 시일 내 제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12일 반모 씨는 약속대로 섹션 계좌에 98만 원을 입금했습니다. 그러나 증빙 자료의 경우 반모 씨는 입장을 번복해 통장 사본 제출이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반모 씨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MT에서 이제 들어갈 물품을 구입한다거나 아니면 숙소를 예약하는 등의 지출은 섹션비를 활용해서 먼저 지출을 하고 그 뒤에 MT를 진행할 때 거둘 MT 참여비들로 그것을 충당하고자 하였습니다. 섹션 계좌로 직접 MT 참여비를 걷거나 아니면 다른 물품들을 구입한다거나 그런 자잘한 내역들이 전부 섹션 계좌에 포함이 되게 되면 나중에 예결산 심의할 때나 거래 내역, 지출 내역들 정리할 때 복잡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섹션 계좌 말고 MT를 진행할 때 사용할 별도의 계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계좌로 금액을 이체했던 것이었습니다. 저의 민감한 가족사가 포함되어 있어 자세하게 상황 설명을 드리지 못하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외가 쪽과 관계가 상당히 나빠진 상태라 외숙모분께서 통장 사본 같은 증빙 자료들 준비를 부탁드렸을 때 준비해줄 이유를 느끼지 못하겠다. 그것은 너의 잘못이 아니냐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고, 학교 외부인의 명의로 섹션비를 임의로 이체했던 점, 그 금액들을 방치하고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다시 돌려주지 않은 점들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14일 인문대학 단운위 인스타그램엔 반모 씨의 탄핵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단운위 측에선 섹션 부비대위장을 탄핵할 권한이 없어 이는 실질적인 효력을 가지지 못하는데요. 이에 단운위 측은 절차상의 실수가 있었음을 인정하며 탄핵 공고 정정 및 사과문을 인스타그램에 게시했습니다. 또한 반모 씨에 대한 조치는 이후 단운위 회의, 매섹션 내에서 논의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매섹션 내부에서 반모 씨의 탄핵과 관련하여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